안녕하십니까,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. 어, 요즘에 어, 대한민국에는 의료계 파업이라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파업한다는 것 때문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못은 누가 있느냐, 뭐 한쪽에 잘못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와중에 이런 일이 계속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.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갈고 언제가 돼야 정상화가 될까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감정으로 빨리 봉합이 돼갖고 한쪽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. 근데 만약에 이거 정리 안 하시고 시간을 끄시면 제가 봤을 때 십이월 달까지 갈 수 있어요. 올해 말까지 가면 그때쯤 되면 감기도 있죠. 환절기 시월 달, 십일월 달 환절기 감기나 이런 거 저런 거 같이 겹치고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고 한데 이런 파업을 생겨갖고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최악의 상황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가 원래 올, 어, 시월 달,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이 좀 시끌시끌하고 난리법석일 수가 있는 그런 때입니다. 근데 만약에 에, 의사협회나 의사 선생님들하고 타협이 안 되면 여러분들이 이걸로 인해서 가장 혼란스럽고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, 강제라든가 어, 권력, 권세 이런 걸로 또 강제로 억압에 의해서 에, 이걸 갖다가 하지 말아라 해갖고서 이게 멈춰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셔야 되고요. 집안에 혹시라도 환자분들 계시고 하시면 미리 그 약이라든가 상비약이라든가 이런 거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어, 만약에 이게 타협이 안 되면 올해 말까지 십일월, 십이월 달까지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, 병원에 가시고 또 병원 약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. 병원 약은 미리미리 의사가 없어도 뭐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 전에 무조건 타협이 되, 돼야 되겠지만 지금처럼 서로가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다 보면 요게 올 지금 팔월 달이죠. 내일 모레 이제 구월 달이고 어, 백중날도 구월 이일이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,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까지 갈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이렇게 가는 이 상황이 생기면 절대 안 되겠지만 만약에 어, 서로가 자기 고집을 앞세우고 해갖고 문제를 갖다 타협을 안 해주면 이게 올 말까지 갈 수도 있어요. 원래 십이월까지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런 일이 안 생기기를 바랍니다. 어, 의료인들하고 그 다음에 또 정부 관계자들이 잘 타협이 있기를 바랍니다만은 만약에 감정싸움이 되고 하다 보면 절대로 서로가 양보 안 하려고 할 것이고 의사협회도 양보를 안 하려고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신 상비약이나 이런 거 저런 거 집안에 환자분들이 계시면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병원에 가는 것도 사실상 두렵지 않습니까? 코로나 때문에. 그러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. 최고 심하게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는 건 물론 구월달도 그렇지만 시월달, 십일월달 이때 굉장히 심각하게 왔다 갔다 공권력이 앞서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건 강제로 어, 의사 선생님들을 갖다 일을 시킬 수가 없다는 거죠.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하시고 서로가 양보를 하시고 지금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어, 걷어들이고 올바른 좋은 해결책을 찾아주시는 게 방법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같은 국, 어, 정부가 생각할 때 국민이 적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생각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. 국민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지 국민이 여러분들의 적이 아닌데 자꾸 적으로 만드시면 본인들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